제 헤어케어 아이템인데요. 숲속에 있는 것 같은 히노키 향이, 이거 진짜 정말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요. 렌즈 습윤액이라고 하죠. 일단 안개 분사로 뭔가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주고 좀 드라마틱한 효과가 한 방에 지울 수 있는. 안녕하신지영, 지영입니다. 여러분 오늘은요, 최근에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클렌징 아이템들부터 스킨케어 아이템, 그리고 좀 저만의 꿀템들을 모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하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하는데요. 제가 스킨케어나 클렌징 아이템들은 브이로그나 뭔가 메이크업 영상에서 간단하게 소개해드린 적은 있는데 너무 좋아요 막 이렇게 추천템 영상 찍는 거는 너무 오랜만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추천하는 아이템들만 골라 골라 왔으니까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제 추천템들 바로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제가 좋아하는 클렌징 아이템들부터 소개해드리도록 할게요. 짠! 제일 먼저 소개해드리고 싶은 아이템은 이미 제가 사용감에서부터 얼마나 좋아하는지가 느껴지는 이 시스터앤의 멀티케어 클렌징 오일인데요. 한 3달 가까이 쓴 제품인데 일단 전 스킨케어나 클렌징에 있어서 굉장히 귀차니즘을 많이 느끼는 사람으로서 한 방에 지울 수 있는 그런 아이템들을 되게 선호하고 그리고 그런 아이템들한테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클렌징 오일은 일단 세정력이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저처럼 이렇게 글리터 넣는 거나 마스카라를 워터프루프거나 아니면 지속력이 오래가는 것만 찾아 쓰는 사람한테는 정말 정말 한 방에 간편하게 지울 수 있는 그런 클렌징 오일이라서 손이 정말 많이 가는 것 같아요. 제형은 그냥 일반 클렌징 오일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얼굴에 사용했을 때 그렇게 막 너무 오일리해서 닦아냈을 때 막 미끌미끌 거리는 느낌이 강하지도 않고 클렌징 오일 같은 거를 사용하게 되면은 뭐가 올라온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조금 클렌징 오일이랑 안 맞으시는 분들한테도 그렇게 강한 타입은 아니라서 조금 순하게 잘 사용할 수 있는 타입이고 클렌징 오일이 눈에 들어가게 되면 또 아픈 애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얘는 이물감이나 그런 거 전혀 없고 정말 데일리 아이템으로 쓰기에도 좋고 세정력이 좋아서 화려한 화장 한 날에도 쓰기 좋은, 그래서 저는 그냥 손에 이렇게 몇 번 짜가지고 동글동글 세안해주면은 금방 화장이 깨끗하게 지워져가지고 얘는 또 못 잃고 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입니다. 그래서 처음 추천템으로 이 시스터앤 멀티케어 클렌징 오일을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다음으로 추천할 제 클렌징 아이템은 넘버즈인 딥클린 생크림 클렌징 폼인데요. 저는 아무래도 선물도 진짜 많이 받고 특히나 스킨케어나 클렌징템을 선물을 정말 많이 보내주세요. 지난번 제 브이로그에 보신 분들 아시겠지만 그 화장실에 요렇게 막 쌓여있거든요. 5개, 6개씩. 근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넘버즈인 딥클린 생크림 클렌징 폼입니다. 일단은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세안을 하고 나서 좀 미끌미끌한 거 남는 거 싫어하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메이크업 때문에 화장을 지울 일이 많으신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세정력 강한 클렌징 폼이에요. 너무 뻑뻑하고 피부에 자극을 주는 부담스러운 클렌징 폼은 아니라서 데일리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약간 생크림 같은 쫀쫀하게 올라가는 그런 느낌의 폼이어가지고 클렌징 폼 했어요 라는 그런 느낌을 빡 들게 해주는 그런 클렌징 폼이어서 이 제품을 추천드리고요. 저는 이거 조그만 사이즈도 있는데 그거는 헬스장에 놓고 운동하고 나서도 피부 세안은 반드시 이걸로 해주는 편이에요. 그래서 아직 나는 클렌징 폼에 정착하지 못하고 조금 써보고 싶은 게 많다 하시는 분들한테 한번 추천드리고, 아 나는 피부를 조금 이렇게 뽀독뽀독하게 관리하는 걸 좋아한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클렌징 폼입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여러분들도 아마 처음 보시는 제품일 것 같은데 가란시아라는 브랜드의 뿌쉬 마쭈크 누벨 뽀 비자주라는 되게 이런 폼이에요. 이 제품은 제가 진짜 피부가 갑자기 컨디션이 안 좋아지거나 뭔가 이렇게 오돌토돌하게 났다, 아 오늘은 피부 관리를 해야겠다 할 때 항상 챙겨서 써주는 아이템인데요. 이 제품은 이렇게 흔들 때는 소리가 나다가 이렇게 흔들어주면은 펌프를 누르게 되면 거품이 나와가지고 그 거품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올려놓고 30초 정도 있다가 세안을 해주게 되면은 그 딱 피부 결이 달라지면서 그 오돌토돌하거나 조금 컨디션 안 좋았던 게 확 들어가는 게 딱 느껴지는 제 기준 좀 드라마틱한 효과가 있었던 제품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각질 제거제 많이 사용하잖아요. 근데 각질 제거제는 보통 굴려서 사용하거나 뭐 패드 같은 걸로 정리해주는데 그러다 보면 어쩔 수 없이 조금 자극이 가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아이템은 자연스럽게 각질 제거도 되면서 피부결 정리 그리고 피부 컨디션 자체를 좋게 해주는 아이템이라서 여러분들이 한번 써보셨으면 해가지고 또 저만 알기 너무 아까운 제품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폼 자체가 굉장히 피부 속까지 이렇게 케어해주는 느낌을 받아가지고 세안할 때 그냥 사용해주면 아 내가 오늘은 좀 관리를 해줬구나 이런 느낌을 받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제가 또 잘 사용하고 있는 스킨케어 아이템들을 준비해봤는데요. 아무래도 스킨케어 아이템은 제가 갑자기 사용하다가 이거 너무 좋아요 라고 하는 것보다는 제가 꾸준히 보여드렸던 아이템들 위주로 가져와 봤는데요. 사실 이 패드형 세럼은 제가 영상에서 너무 많이 보여드린 것 같아서 우리 지편이들은 지영 추천템으로 많이 알고 있을 것 같은 제품인데요. 언파 락토시카 락킹 세럼입니다. 이거 제가 정말 여러분 너무너무 좋아요. 정말로 이거는 너무너무 좋아서 제가 언파 이 브랜드에서 그냥 선물로 보내주신 건데 너무너무 영상에서 노출을 많이 하기도 하고 너무너무 좋다고 많이 말을 하니까 먼저 브랜드 측에서 이렇게 연락을 주셔가지고 함께 이번에 여러분들한테도 조금 더 꼼꼼하게 소개해드릴 수 있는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그런 토너 패드랑은 살짝 다른 결의 패드형 세럼이에요. 이렇게 안에 보시면 세럼이 굉장히 넉넉하게 들어가 있어가지고 피부 진정 효과나 아니면 속보습 같은 거에 좀 즉각적으로 효과를 줄 수 있는 아이템이라서 저는 좀 피부 관리해주고 싶은 날 요거 두 장 이렇게 피부에 양쪽에 붙여놓고 관리해주는 편이에요. 그리고 패드 자체가 굉장히 얇고 뭔가 밀착력이 좋아가지고 좀 케어가 필요한 부분에 딱 이렇게 붙여서 관리해주면은 쿨링감이랑 촉촉함을 동시에 관리해줄 수 있어가지고 진짜 손이 많이 가게 되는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보통 중요한 날 아침에 메이크업이 잘 먹어야 된다 그럴 때 사용하거나 아니면은 밤에 스킨케어 루틴 좀 팩하기는 귀찮은데 그래도 좀 관리는 해주고 싶은 날 그럴 때 이거 사용해가지고 간편하게 그리고 빠르게 그리고 확실하게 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패드형을 좋아하다 보니까 여러 개를 가지고 있는데 그 중에서도 정말 정말 좋아하고 제일 손이 많이 가는 패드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찐으로 추천해드리려고 이렇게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추천드릴 아이템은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잘 쓰고 있다고 보여드린 빌리프의 더 트루크림 아쿠아밤인데요. 겟레디윈미에서 한번 보여드렸던 제품인데 요거는 지금부터 여름까지 정말 사용하기 좋은 크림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아이템인데요. 일단은 저는 그렇게 막 꾸덕꾸덕하고 너무 막 쫀쫀하고 이런 느낌의 크림을 많이 좋아하진 않아요. 그래서 어느 정도 가벼운 느낌의 크림을 좋아하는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의 텍스처에다가 그런 느낌의 마무리감이 돼가지고 여러분들 혹시 크림 지금 고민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 빌리프 아쿠아 크림도 가지고 와봤는데요. 살짝 물기가 들어가 있는 듯한 텍스처인데 진짜 시원하게 쿨링감 있게 이렇게 발리면서 그렇다고 수분감이 엄청 빨리 날아가지도 않아서 피부 속은 촉촉한데 또 겉에는 또 뽀송한 겉보속촉? 이라고 하나요? 그런 느낌의 크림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아침에 특히나 화장할 때는 너무 꾸덕한 크림 바르면 밀릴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사용하기 정말 정말 좋은 것 같고 정말 데일리로 사용하기 좋은 크림인 것 같아서 여러분들한테 추천해드리려고 이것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제 영상을 또 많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머리를 말릴 때 그 세안하고 나서 이렇게 미스트를 꼭꼭 챙겨서 뿌려주거든요. 요즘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이 프리엔젤 안젤리카 캄 미스트를 가져와 봤습니다. 요거는 일단 안개 분사로 굉장히 눈에 잘 보이지도 않을 만큼 이렇게 좀 가볍게 분사가 되고 얼굴에 뿌려줬을 때 뭐랄까 자극 없이 피부를 한번 이렇게 촉촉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을 싹 받을 수 있는 미스트고, 무엇보다 전 미스트가 가볍지만 또 빨리 날아가면 안 되거든요. 근데 그때 딱 사용하기 너무 좋은 적당한 가벼움과 적당한 촉촉함을 가지고 있는 미스트여서 좀 데일리 사용하기에도 좋은 것 같고, 저처럼 화장실에 두고 머리 말리기 전이나 그럴 때마다 이렇게 한 번씩 사용해주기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좀 새로운 미스트를 저도 요즘에 잘 사용하고 있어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가져와 봤습니다. 그리고 뿌렸을 때도 무향이어가지고 조금 향에 민감하신 분들이 사용하시기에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이건 스킨케어 아이템은 아니고 제가 요즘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치약이 있어가지고 이것도 한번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거는 언파 차차 프리미엄 미백 치약입니다. 제가 평소에도 이렇게 영상 촬영을 많이 하기도 하고 교정을 했었어가지고 반영구로 이렇게 유지장치가 남아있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데일리 케어로 치아 관리에도 되게 관심이 많은 편인데 요즘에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이라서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일단 이 언파 차차 프리미엄 치약은 패키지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게 이 컬러도 있고 블랙 컬러도 있는데 이렇게 두 개만 화장실에 둬도 뭔가 인테리어적인 효과도 주고 괜히 치아 관리까지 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쓸 때마다 뭔가 기분이 좋아지는 아이템이기도 한데요. 이 미백 치약은 코코넛 성분이나 자연 유래 성분을 사용한 착한 미백 치약이라고 하니까 조금 더 믿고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고, 실제로 치과에서도 사용하는 과산화수소수 35%를 포함하고 있다고 하니까 조금 집에서도 데일리 케어를 치과에서 하는 느낌으로다가 할 수 있는 되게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그렇다고 막 엄청 드라마틱한 미백 효과를 보는 아이템은 아니지만 커피나 착색이 있는 음식들을 먹어도 조금 착색이 덜 되는 듯한 느낌을 받기도 했었고, 제형도 그냥 이렇게 하얀 색깔의 기본적인 치약 제형이에요. 저는 워낙에 그 화하고 짜고 이런 느낌의 치약을 선호하는 편이 아닌데 그것들 대비 되게 순하고 좀 자극적이지 않은 느낌의 치약이었어서 더 손이 많이 가는 것 같고, 그렇다고 해서 마무리감이 덜 개운하거나 이러지도 않아가지고 요즘에 정말 잘 쓰고 있어가지고 여러분들도 혹시나 치약 바꾸실 일 있으면 한 번쯤 써보실 만한 아이템인 것 같아서 추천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어요. 다음으로 추천드릴 제품은 제 헤어케어 아이템인데요. 저도 탈색을 워낙 많이 했어서 머릿결이 지금 좋아 보이지만 좋지 않은 상태란 말이에요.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인 엘리메르 아보카모 헤어팩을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는 머리를 감을 때마다 항상 헤어팩이나 트리트먼트를 꼭꼭 챙겨서 해주는 편인데요. 그 중에서도 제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트리트먼트 겸 헤어팩이에요.
내용물이 이렇게 안에 들어있어서 손으로 이렇게 직접 이렇게 떠가지고 사용하는 아이템인데 일단은 저처럼 머릿결 안 좋으신 분들은 이미 다 사용해 보셨을 수도 있을 만한 조금 유명한 아이템이긴 하더라고요. 저도 슈니 언니가 공부할 때 우연히 사용하게 된 아이템인데 정말 정말 좋아서 다 쓰고 나면은 재구매 의사도 있을 정도로 정말 정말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요. 무엇보다 저는 양이 진짜 많아서 저처럼 머리 길거나 아니면 손상모가 좀 심하신 분들은 팍팍팍 써야 되잖아요. 근데 이렇게 짜서 쓰는 거는 뭔가 아깝고 이런데 이거는 제가 사용하는 만큼 이렇게 푹푹 써도 지금 제가 사용한 지 그래도 꽤 됐는데 아직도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서 일단은 용량적인 부분에서도 너무너무 좋았고 저도 트리트먼트를 머리가 안 좋다 보니까 많이 써봤는데 트리트먼트를 하고 나서 5분, 10분 있다가 딱 물에 흘려 보낼 때 그냥 이 헤어 트리트먼트가 남지 않고 다 떠내려가는 그런 느낌을 받는 트리트먼트도 있거든요. 근데 얘는 하고 났을 때 머릿결이 이렇게 즉각적으로 케어가 되면서 머릿결도 이렇게 찰랑하게 해주는 그런 느낌을 받았던 트리트먼트라서 여러분들한테 정말 추천드리는 헤어 트리트먼트입니다. 아마 헤어 트리트먼트는 제가 영상에선 처음 소개해드리는 것 같은데 뭔가 저만의 헤어 꿀템이라서 가지고 와봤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제가 가지고 있는 꿀템들을 한번 가지고 와봤는데요. 이거는 제가 또 화장실템으로 진짜 유용하게 쓰고 있는 오렌지에서 나온 오후레시렉입니다. 이게 뭐냐면 아마 처음 보시는 분들은 안약인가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안약은 아니고 저처럼 렌즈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이 사용하기 좋을 만한 렌즈 습윤액이라고 하죠. 렌즈를 좀 촉촉하게 해주는 아이템이에요. 렌즈 끼기 전에 이렇게 한 방울씩 떨어뜨려서 사용해주면은 그날은 렌즈가 늦게 뻑뻑해지고 렌즈 착용할 때도 아플 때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것도 이걸로 한번 이렇게 세정을 해주면서 좀 눈 보호도 해주니까 렌즈를 많이 사용하는 저로서는 정말 정말 유용하게 잘 사용하고 있어서 혹시 저처럼 렌즈 많이 끼시거나 아니면 렌즈를 끼는데 이제 눈이 빨리 피곤해진다 하시는 분들은 한 번쯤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이 제 꿀템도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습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소개해드릴 제품은 제가 여러분 또 핸드크림이랑 핸드 워시 되게 관심이 많아요. 그래서 들고 다니면서 정말 정말 많이 사용해주는 편인데 그중에서도 어터라는 브랜드에서 이번에 새롭게 보내주신 어터 리페어 핸드세럼 히노키 이 제품을 요즘 정말 잘 들고 다니고 있어서 예쁘기도 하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해드리려고 가지고 와봤는데요. 핸드크림 향에도 되게 민감한 편이라서 핸드크림 향 좋은 것들을 위주로 골라 쓰는 편인데 근데 히노키 향은 저도 핸드크림으로는 처음 사용해보는 거였는데 정말 너무 좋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려고 해요. 약간 녹색을 띠고 있는 투명한 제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딱 발랐을 때 이 약간 시원하면서 그 숲속에 있는 것 같은 히노키 향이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옆에 이렇게 달려있는 이 체인도 제가 골라서 이 오로라 컬러 보내주신 건데 들고 다니면서 한 번씩 쓸 때마다 친구들이 이거 어디 거냐고 자꾸 물어보는 그런 제품이라서 너무너무 쓸 때마다 뭔가 기분 좋아지는 아이템이기도 하고 적당히 이렇게 촉촉함이 남아있는데 그렇다고 끈적끈적하지도 않고 정말 핸드크림을 주로 만드는 브랜드다 보니까 우리가 원하는 니즈들을 조금 많이 담은 것 같은 핸드크림이라서 핸드크림 모사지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는 아이템입니다. 네, 여러분 그럼 이렇게 요즘 제가 잘 쓰고 있는 클렌징 아이템들부터 스킨케어 그리고 저만의 꿀템들까지 모두 소개해드렸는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템들 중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마음에 드셨던 제품은 어떤 건지도 궁금하니까 댓글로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요. 우리 이제 점점 여름이잖아요, 여러분. 건강 유의해서 우리는 조만간에 다음 영상으로 건강하게 다시 만나요. 알겠죠? 그러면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